USB 메모리의 새로운 강자, 삼성전자 삼성 USB 삼 점 일 메모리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는 뛰어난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초고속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여 파일 이동이 빠르고 효율적이며 대용량 저장으로 중요한 자료를 걱정 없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생활방수와 충격 보호 기능이 탑재되어 일상 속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, 태블릿, 피씨, 스마트 티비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. 실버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과 무게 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가 간편하며 고리줄이 포함되어 분실 걱정 없이 휴대할 수 있습니다. 리뷰에서도 자력과 접착력, 안정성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신뢰할 만한 선택입니다. 오 년 무상 에이에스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빠른 속도와 뛰어난 내구성을 동시에 원하는 사용자에게 최적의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